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. 바로 미래에셋증권 고객 중 상위 1% 수익률을 기록한 소위 주식 초고수들의 최근 움직임입니다. 보내주신 7월 4일자 기사를 토대로 한번 분석해 볼 텐데요.
네, 이분들이 요즘 어떤 종목을 사고 파는지 그 배경은 뭔지 좀 깊게 들여다보겠습니다.
특히 요즘 좀 조정받는 조선주나 바이오 쪽에 관심이 쏠리는 것 같던데 왜 이 시점일까요?
그렇죠. 그게 좀 궁금한 포인트죠. 한번 핵심만 짚어보시죠.
네. 자, 일단 가장 많이 순매수한 종목 한화오션이네요. 최근에 주가가 고점 대비 한 10% 넘게 빠졌던데 이걸 기회로 본 걸까요?
네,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. 사실 조선업종 자체는 상반기에 증시를 이끌다시피 했잖아요.
맞아요. 꽤 좋았죠.
근데 최근에 좀 조정을 겪고 있긴 하지만 장기적인 전망은 여전히 긍정적이라는 시각이 많거든요.
아, 장기 전망?
네, 특히 주목할 만한 게 미국의 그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, OABB라고 하죠.
아, OABB요? 그게 뭐죠?
이게 이제 미국 조선업을 좀 대대적으로 지원하려는 정책인데요. 만약 이게 진짜 추진되면 미국 혼자 다 할 순 없으니까 한국 같은 동맹국 조선사랑 협력할 가능성이 생긴다는 거죠.
아하, 그러니까 단기 주가 조정보다는 미국의 정책 변화라는 더 큰 그림, 이 모멘텀에 좀 베팅을 하는 거군요.
그렇죠. 그리고 한화오션이 특히 미국 쪽 그 상선이나 군함 시장 진출 준비가 잘 되어 있다는 평가도 받고 있고요.
네네.
그래서 아마 하반기 수주 기대감이랑 맞물려서 주가 하락을 매수 기회로 본 게 아닌가 싶습니다.
그렇군요. 자, 그럼 두 번째로 많이 산 종목은 분위기가 완전 다른데요. 리가켐 바이오.
네, 리가켐바이오.
여긴 ADC, 그 항체 약물 접합체 기술로 유명한 곳이잖아요. 바이오 쪽은 변동성이 큰 편인데 어떤 매력이 있다고 본 걸까요?
맞아요. ADC. 이게 뭐랄까? 특정 암세포 같은 표적에만 약물을 정확히 전달하는 일종의 스마트 폭탄 같은 기술이라고 보시면 좀 쉬운데요.
아, 네네.
리가켐바이오가 이 분야에서 굉장히 공격적인 목표를 내놨어요. 앞으로 한 2, 3년 안에 파이프라인 20개 이상 확보하고 또 2027년까지 임상 단계 프로젝트를 15개나 추가하겠다. 뭐 이런 구체적인 계획을 밝혔거든요.
와, 계획이 상당히 구체적이네요.
네, 그리고 최근에 성과도 있었죠. 일본 오노약품공업이랑 최대 9,400억 원 규모 기술 이전 계약이라든지 또 미국 노바락 바이오 테라퓨틱스랑 신규 계약도 있었고요.
아, 계약 소식도 있었군요.
네, 이런 확실한 성장 로드맵 그리고 가시적인 성과 여기에 투자자들이 좀 주목한 것 같습니다. 성장 잠재력이 크다고 본 거죠.
확실히 기술력에다가 구체적인 계획까지 있으니 뭐 변동성은 좀 있더라도 투자할 만하다고 판단한 거겠네요.
그렇죠. 자, 세 번째 순매수 종목은 HD 한국조선해양입니다. 이것도 한화오션처럼 조정받을 때 매수가 들어온 경우겠네요.
네, 맞습니다. 이것도 역시 주가 하락을 저가 매수 기회로 본 거고, 그리고 실적 전망도 나쁘지 않아요.
실적도 괜찮고요.
네.
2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치에 부합할 걸로 보고 있고요. 특히 주목하는 부분은 100% 자회사인 필리핀 법인의 가치예요.
필리핀 법인이요?
네. 이 자회사의 2027년 예상 실적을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면 약 한 4,600억 원 정도의 기업 가치가 추가될 수 있다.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.
와, 4,600억 원이요. 네, 물론 이건 미래 예측이니까 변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잠재력이 있다는 거죠.
그러니까 시장이 아직 제대로 평가하지 않은 뭐랄까 숨겨진 가치가 있다고 본 거군요.
그렇죠. 그런 기대감이 반영된 매수세로 보입니다.
자, 그럼 이 고수분들 뭘 팔았는지도 좀 봐야겠죠. 순매도 상위를 보니까 한국가스공사, 실리콘투, 그리고 삼성전자였습니다. 전날 매매 동향이랑은 또 다르네요.
네, 종목들이 정말 다양하죠. 에너지 공기업도 있고 K-뷰티 플랫폼, 그리고 뭐 반도체 대장주까지.
네, 매도 이유는 기사에 자세히 안 나와 있던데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?
글쎄요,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. 단순하게 차익 실현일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뭐 각 기업이나 업종에 대한 전망이 좀 바뀌었을 수도 있고.
그렇죠.
예를 들어 한국가스공사는 에너지 정책 변화나 뭐 실적 관련 이슈가 있을 수 있고, 실리콘투는 K-뷰티 성장세에 대한 판단, 삼성전자는 반도체 업황이나 뭐 다른 요인들. 워낙 변수가 많으니까요.
확실히 매수 쪽은 좀 명확한 기대감이 보이는데 매도 쪽은 이유를 딱 집어 말하기가 좀 어렵네요.
네, 시장 상황이나 개별 종목 이슈에 따라서 투자자들 판단은 계속 바뀌는 거니까요. 여기서 정말 중요하게 짚어야 할 점은 이게 어디까지나 미래에셋증권 상위 1% 투자자들의 과거 매매 기록일 뿐이라는 거예요.
아, 맞아요. 과거 데이터죠.
네, 이걸 보고 특정 종목을 추천한다거나 뭐 미래 수익을 보장한다거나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. 특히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은 변동성이 클 수 있으니까 더 조심해야 하고요.
맞습니다. 이걸 맹목적으로 따라하기보다는 이 고수들의 움직임에서 아, 지금 시장의 관심사가 어디로 쏠리고 있구나, 혹은 이런 투자 아이디어도 있구나 하는 힌트를 얻는 정도로 활용하는 게 현명하겠죠.
정확합니다.
자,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. 최근 상위 투자자들은 일단 조정을 받고 있는 조선주, 그중에서도 특히 미국의 정책 변화 같은 어떤 특별한 기대감이 있는 종목에 주목하고 있고요.
네. 그리고 또 하나는 명확한 성장 계획과 기술력을 가진 바이오 기업.
그렇죠. 그리고 주가가 좀 떨어졌을 때 이걸 기회로 삼아서 매수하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습니다.
네. 이들의 움직임을 통해서 현재 시장의 기대와 또 우려가 어디에 있는지 좀 엿볼 수 있는 것 같아요.
오늘 살펴본 이 초고수들의 선택, 이게 당신의 투자 아이디어나 시장 분석에 어떤 영향을 주었을까요?
그렇죠. 또 오늘 분석한 내용 외에도 앞으로 뭐 금리나 환율 같은 거시경제 지표 변화라든지 아니면 또 예상치 못한 국제정세 변화 같은 것들이 이들의 다음 투자 결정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런 걸 생각해 보는 것도 꽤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